안녕. 저는 오늘 생일 파티를 하러 친구 집에 가서 술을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가 렌트를 했거든요, 집을. 그래서 마음 놓고 놀 수 있어요. 집주인이 없으니까 집에. 그리고 쉐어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서 놀 겁니다. 제 생일이 5월 9일인데 저랑 친한 언니랑 생일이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생일 파티를 오늘 5월 8일인데 5월 8일 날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가볼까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격리여가지고 모든 가게에서 지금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친구 집에 가서 술 마시고 재밌게 게임도 하고 먹고 할 거예요.
맞아. 맞아요. 따따. 스위트. 시킨 음식이 다 왔어요. 잭 다니엘, 솔루트, 필스가 있어요. 게임할 수 있는 거. 간장 양념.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23분 걸어서 왔어요.
와, 진짜 많다.
이 칵테일 이름은 뭐죠? <laughs> 잭 허니콕이요?
네, 제 허니콕이요.
허니콕 괜찮다.
어, 짠하자. Cheers.
괜찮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진짜 안 보인다.
안녕, 짠!
한 명씩 다 마신 거지, 지금?
아,
저거 걸리면 진짜 죽는다.
그만 안 먹어. 에어컨 들까?
진짜 저것만 봐도.
이중 나이. 에이.
에이, 이게 나.
이중아 자?
괜찮아. 안녕, 난 멀쩡해. 내일 보자. 생일 축하해.
내일 보자. 언니는 물 마셔.
나 속이 너무 안 좋아.
침대 가고 싶네?
아이고. 괜찮으세요?
나 진짜 많이 마셨어.
진짜?
너 봐도 알지?
아우, 가근 냄새.
술 냄새보단 낫잖아.
비슷해. 어디서 사는지 물어봐야겠어.
나도.
세원이의 Get It Beauty.
아, 나도.
봐봐요, 여기 지금 눈 빨갛죠?
응.
여긴 안 빨갛죠? <laughs> 여기 커플이 없잖아.
너 여자친구랑 싸움 이러.
와, 진짜 개빨간데? 눈이 개빨간데? 심하려는데 김희중이 안 나와요. 김희중 죽었어, 지금.
그러니까.
희중이 오면 제사 지내자. 손 개빨개.
아이언맨에 나온.
타노스?
어,
펀치.
너가 들어봐.
희중 씨 나와주세요.
희준아, 괜찮아? 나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
나 화장실 급해. 어, 뭐야?
야,
다 뱉었어, 다 뱉었어.
계속해서 나와.
뭔데 이거?
브이로그.
너 거야 이제. 아, 가로로 찍어 간다고.
안녕. 가로로 찍으래요.
얼굴 안 되게 달라졌는데.
어? 아까 침대에서 넣었어 같은데? 안녕.
안녕. 안녕. 나 화장실 갔다 와야지.
좋아요. 아, 크다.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카운트다운 5분 전입니다.
에?
5, 4, 3, 2, 1.
5분 전이라니까.
같은데?
아니야. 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생일 지났다!
먹어봐.
생일 축하해! 와!
와!
우와,
생일 축하해!
안녕. 안녕.
뭐야 너? 안녕, 마운틴듀야.
짠.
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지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잠깐만.
오!
어?
레드불 남긴다고?
어?
아!
반샷!
반샷!
야, 너 어제 생일이야.
반샷! 생일 쭉!
아, 목이 따가워 지금.
아쭈!
생일인데 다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와! Happy birthday!
인사해줘, 인사. 지수, 쉐인.
희중아, 너 영어 이름 있어?
Yes, my name is He. Nice to meet you.
His name is He.
Yeah, 여러분, 저는 취했어요. 너무 먹여가지고.
Tipsy or drunk?
Yes, I'm drunk.
How about you?
난 얘! 더 마셔.
<laughs> Okay, you should.
Go,
Go, go, go!
What the fuck? 이거 여자가 커버한 것도 있거든?
어, 그거 나 알아. 너 친구라고?
런치.
몰라, 이름은. 그냥 영상만 봤어.
어, 그 내 친구. 아니, 누나. 누나가 내 친구지? 맞아.
왜 보고 싶지?
너 그 초등학교 친구.
야, 너가 찍어.
가로로 찍으래요.
누가 팔려는 유튜브 각.
구각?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알람 설정까지. 알죠?
아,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아, 개웃겨.
이거 하고 이제 구독자 는다고. 이게 내가 나오는 순간 알지?
너 어떻게 말려봐.
아, 생일 축하해!
구독자 떨어진다고.
<laughs> 여기 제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이쪽은 승훈이, 이쪽은 지수, 저기 술 먹고 있는 애는 채원이. 오늘 생일 주인공이죠. 안 보이네. 안녕. Yeah, play the guitar.
이 노래 끝나면 마실게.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I need your love. I need your love. 바바바 바바바 I need your love. 아. 안녕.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요, 김희중이라고 해요.
네. 아, 진짜요?
네, 저는 수원 살아요.
아. <laughs>
지금은 시드니.
호주 어때요?
네, 좋아요.
아, 좋아요?
네, 그냥 좋아요.
어떻게? 그냥?
네, 지금 이 순간이 좋아요.
구체적으로 말해야지. 오케이.
다시.
아,
Great.
아, great. 아, 아, 뭐야.
먹어야지.
좋아.
아,
성공의 어머니.
어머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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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야, 동주야. 나 호주에 있으니까.
Are you ready?
너무한 거 아니야?
안녕.
아, 나 지금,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하러 왔어.
아니, 저희가 엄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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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좀 취한 것 같죠?
둘 다.
있어요. S
야!
Stand up.
와!
What?
진정한 클럽음이지.
아, 예.
아, motherfucking yeah!
Yeah. I wanna fucking yeah.
아,
아, 힘들어. Stop it.
No, I can't keep going.
What the fuck?
살 엄청 빠지겠네.
그렇게 좀 보는구만.
야, 해줘.
Never give up, never give up. 포기하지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말래.
자, 리듬에 몸을 맡겨.
리듬에.
I'm a bitch. What?
You're a bitch?
Yeah. Monster.
래퍼야. 까매서 안 보여.
친척하고 다시 만날까봐. 볼 거야.
안 졸려.
언니 생일 축하해.
와, 고마워.
너무 늦은 생일 축하.
채원이도 생일 축하해.
고맙다.
우리 둘 다 생일. 예.
응?
양치 안 하냐고.
마시고 하라고.
먼저 마시면 너 한 컵 다 마시면 내가 저 한 컵 다 마실게.
마시고 또 해야 돼. 나 마셨어. 한 컵이 안 되는데? 반 컵, 반 컵씩 마셔야 돼. 반만 마시자.
아, 토할 것 같아. 채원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울지 말고.
<laughs> 생일 축하해. 야, 우리가 축하해줬을 때 왜 안 울었어?
근데 이거
<laughs>
아이, 그래.
어두워서 보이냐?
아, 하나도 안 보여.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울지 마. <laughs>
머리에 뭘 묻히고 다니는 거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슬픈 노래 나오지? 뭐였지? 미운 날, 미운 날.
아니 아니.
아닌가?
지나오다.
아, 지나오다.
너도 나만큼 해줘. 아무 일도 없은 것처럼
서연아, 채원이 울었다.
맞아, 언니 때문이야.
<laughs> 성공했다, 채 <laughs> 울었다.
난 너무도 두려워서.
난 너무 나 울었어?
빨리 소감 한마디 해봐.
맞아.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응.
이게 알아?
아니, 그냥 귀여워서.
<laughs>
무슨 소리 아니야?
굿모닝.
응?
굿모닝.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제 술 마시고 다 놀고 이제 아침으로 마라탕으로 해장을 하고 이스트우드에 놀러 왔어요. 놀아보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